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니쌤입니다. 네, 오늘도 주말이라 짐 좀 나르고 아직 인테리어 좀 부족한 것도 더 손도 좀 보고 일부 그냥 공유해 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은 이 평수도 한 12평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위 높이가 워낙에 높아서 좀 울려요. 그리고 천장이 이렇게 좀 3m여가지고 형광등 어쨌든 사다리 아니고서는 제가 교체할 수가 없어서 LED 등으로 다 이번에 아예 다 새로 바꿨습니다. 그리고 책상은 양쪽 다 5개 5개에서 10조로 우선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벽면은 플랜트 월 요즘에 좀 유행한다고 하지만 그냥 조화인데 저게 지금 3m 가로 세로거든요. 그래서 아들들 셋이 달라붙고 남편이랑 해서 한 4시간 정도 작업을 한 것 같아요. 업자를 불러서 좀 시공비를 드리려 했더니 되게 많이 비싸더라고요. 저 가격 자체도 저렴하지 않은데, 그래서 일단 한번 해봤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. 아직 저의 책상이 안 들어와서 임시 이제 상담 책상 갖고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모든 벽면은 다 뮤럴 벽지로, 이게 지금 하버드 전경이라고 해요. 그래서 지금 되게 길어요, 이 벽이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통으로 다 뮤럴 벽지를 거의 마감 처리했고요. 저 끝에는 이제 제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하지 않았어요. 일부 그냥 벽으로 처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책이 많으니까 이렇게 책꽂이 이케아에서 요즘에 세일한다 그래서 저게 지금 4단짜리랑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이는 요거는 그냥 인터넷으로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. 근데 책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되게 유용하게 많이 쓰고 있고요. 아직 저의 짐이 일부 다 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벽면은 이제 아크릴로 총 4개를 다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좀 색상별로 했는데 말하기, 듣기, 읽기, 쓰기가 하려니까 그냥 세 가지 우선 제가 선택한 거 하고, 여기는 이제 서울 전경인데 야경인데 멋져서 하나 준비를 같이 해서 걸었습니다.
보이시면 좀 어두워가지고 상가가 이게 지금 방치되어 있는지 좀 몇 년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환하게 다시 좀 LED 등으로 다 교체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일단 환해서 되게 좋아요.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제 뒤로 보이는 게 요거 이제 상담 책상인데, 네, 상담 책상인데 아직 저의 원장 책상이 오지 않아 가지고 제가 일부 쓰고 있고요. 뒤에 싱크대는 60cm짜리인데 제가 필요해서 하나 놨습니다. 아무튼 뒤에 파티션 두 개 더 가림막이를 할 건데 제 앉은 키 높이만큼 할 거거든요. 우선은 문을 열면 정면에 이렇게 좀 학부모님 오셨을 때 그런 느낌? 좀 깔끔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느낌으로 했고요. 아직 칠판, 그 다음에 뒤에 또 제가 좋아하는 깔끔한 공기청정기 해서 다 새 걸로 제가 구매를 다 했고요. 컴퓨터도 바닥도, 그리고 일단 깔끔해서 너무 좋아요. 기존에서 한 10년 정도 했었는데 있을 땐 몰랐는데 옮기고 나니까 새 것이 좋긴 하더라고요. 정리가 더 되면 제가 마무리 작업해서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밖에 현관의 그 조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렇게 하고 일단은 볼게요. 이렇게 나가면 이게 이제 저게 썬팅된 밖에 썬팅을 이렇게 다 했어요. 보이시죠? 네, 이거를 통유리를 갖다 다 뉴욕시티로 해가지고 제가 마감 처리했거든요. 근데 좀 조명을 둬서 밤새 12시까지 좀 더 환했으면 하는데 약간 아직 더 어두운 것 같아요. 이렇게 현관도 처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의 현관문 손잡이 보이시나요? 글씨가 좀 더 눈에 띄고 환했으면 한데 네, 이 키 높이가 워낙에 이 상가가 높아가지고 또 그다음에 이렇게 야경으로 보이게끔 했습니다. 그래서 현관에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입구에서 보이는 거죠. 네. 네, 이렇게 좀 정리한 모양이 됩니다. 아직 저기 제가 좀 더 짐 정리를 해야 되고요. 더 마무리 깔끔하게 되면 영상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